1960년 가을, 전라남도 고흥의 작은 광산 마을에는 안개가 자주 내렸습니다. 산과 산 사이 골짜기에 자리 잡은 마을이라 해가 늦게 뜨고 일찍 졌지요. 20채 남짓한 집들은 모두 슬레이트 지붕의 흙벽이었습니다. 마을 어귀엔 공동 우물이 하나 있었고 그 옆 느티나무 아래서 아낙네들이 빨래를 했습니다. 10살 수진은 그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까만 머리를 두 갈래로 따았고 무릎까지 오는 남색 치마에 흰 저고리를 입었지요. 발에는 해진 고무신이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어머니가 끓여준 된장국에 밥 한 그릇을 먹고 산길을 따라 학교까지 30분을 걸었습니다. 교실에는 나무 책상이 5개 있었고 아이들은 12명이었습니다. 수진의 아버지 한길수는 광산 막장에서 일했습니다. 키가 크고 어깨가 넓었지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곡괭이를 메고 산을 올랐습니다. 저녁이면 온몸에 석탄 가루를 묻힌 채 돌아왔고 어머니 정화가 대야에 물을 받아 등을 밀어주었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웃었습니다. 수진을 무릎에 앉히고 우리 딸은 공부 잘해서 도시로 가야 한다고 말했지요. 그해 여름 아버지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갱도 천장에서 돌이 떨어졌습니다. 머리를 맞았지만 목숨은 건졌지요. 마을 의원에서 꿰매고 붕대를 감았습니다. 아버지는 한 달을 누워 지냈습니다. 어머니는 삭바느질을 하며 약값을 마련했고 수진은 물을 길어 날랐습니다. 아버지가 다시 일을 시작한 건 가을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전 같지 않았지요. 자주 머리를 움켜쥐었습니다. 쿵쿵거린다고 말했습니다. 밤이면 벽을 쳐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누가 거기 있어? 나를 보고 있어.
어머니는 처음엔 다독였습니다.
괜찮아요. 꿈이에요.
하지만 아버지는 어머니를 밀쳤습니다. 수진은 방문 틈으로 그 모습을 보았지요. 어머니가 벽에 등을 부딪혔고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는 아무 일 없다는 듯 아침밥을 차렸습니다. 그러나 손목에 멍이 있었습니다. 수진이 물었습니다.
엄마 다쳤어요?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넘어졌어.
그날부터 집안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커졌고 어머니의 목소리는 작아졌지요. 저녁 식탁에서 아버지가 숟가락을 집어던지면 어머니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수진은 숨을 죽이고 밥을 먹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약을 숨겼습니다. 하얀 가루를 밥그릇에 섞었지요. 수진이 보았습니다. 어머니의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첫 숟가락을 뜨다 멈췄습니다. 밥그릇을 들어 냄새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상을 엎었습니다.
날 죽이려고?
그릇이 깨지고 국물이 마루에 흘렀습니다. 어머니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두통약이에요.
아버지는 어머니의 머리채를 잡았습니다. 수진은 비명을 지르려다 입을 막았습니다. 동생 민수가 안방에서 울었습니다.
이웃집 김씨 아저씨가 담 너머로 소리쳤습니다.
거기 무슨 일이야?
아버지는 손을 놓았습니다. 어머니는 마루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버지는 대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김씨 아저씨에게 말했습니다.
집안일이요. 신경 끄시오.
김씨 아저씨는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런 식이었지요. 남의 집 일에 끼어들면 탈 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해 가을이 깊어갈 무렵 태풍이 왔습니다. 빗줄기가 지붕을 때렸고 바람이 문을 흔들었습니다. 수진은 동생과 함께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밖에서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내가 그놈들을 불렀지? 내 머릿속에 목소리를 넣은 게 너지. 어머니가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제발.
거짓말.
쿵. 둔탁한 소리였습니다. 수진은 이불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마루 쪽이 고요했습니다. 너무 고요했지요. 동생이 수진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누나, 무서워.
수진은 동생의 입을 막았습니다. 두 아이는 숨을 죽였습니다. 밖에선 빗소리만 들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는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마당에서 삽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뒷밭 구석에 새로운 흙더미가 있었지요. 아버지는 땀을 닦으며 웃었습니다.
엄마는 친정 갔다. 한동안 안 온다.
수진은 그 흙더미를 보았습니다. 젖은 흙이었고 그 위에 빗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수진의 가슴이 얼어붙었습니다. 그날 밤 수진은 마루 밑을 기어들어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찾았지요. 손끝에 작은 병이 닿았습니다. 어머니의 향수병이었습니다. 깨져 있었고 유리 조각에서 희미한 꽃향기가 났습니다. 수진은 그 병을 품에 안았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것을. 어머니가 사라진 뒤 집은 무덤처럼 조용해졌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광산에 갔지만 점점 일찍 돌아왔습니다. 술 냄새를 풍기며 마당에 주저앉았지요. 손에는 소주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마을 구멍가게 주인은 외상을 끊어주지 않았지만 아버지는 어디선가 술을 구해왔습니다. 수진은 11살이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제일 먼저 뒷밭을 보았습니다. 흙더미는 그대로였고 그 위로 잡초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은 그곳에 가지 않았습니다. 가까이 가면 다리가 떨렸지요. 동생 민수는 6살이었습니다. 어머니를 찾으며 울었습니다.
누나, 엄마 언제 와?
수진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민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밥은 수진이 지었습니다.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쌀을 씻어 솥에 넣었지요. 된장국은 끓이지 못했습니다. 끓이는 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김치와 된장만 밥에 얹어 먹었습니다.
아버지는 밥을 먹지 않았습니다. 술만 마셨지요. 마루에 누워 천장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날 보고 있지. 정화, 내가 거기 있는 거 안다.
수진은 방문을 닫고 민수를 안았습니다. 두 아이는 이불 속에 숨었습니다. 겨울이 왔습니다. 연탄을 살 돈이 없어서 아궁이에 나무를 뗐습니다. 수진은 산에 가서 마른 나뭇가지를 주었지요. 손이 트고 피가 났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민수가 추워서 떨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밤 아버지가 방문을 열었습니다. 문고리를 흔들더니 발로 찼습니다. 나무문이 삐걱거렸지요.
문 열어.
수진은 문 앞에 장롱을 밀어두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힘은 셌습니다. 문이 조금씩 열렸습니다.
나가요.
수진이 소리쳤습니다. 아버지는 멈췄습니다. 그리고 웃었습니다.
너 정화 닮았구나. 목소리가 똑같아.
수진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아버지는 손을 문틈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수진은 민수를 뒤로 밀었습니다.
민수, 창문으로 나가. 김씨 아저씨 내가.
민수는 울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누나는?
나도 갈게. 빨리.
민수가 창문을 열고 나가려는 순간 아버지가 문을 부쉈습니다. 장롱이 쓰러지고 아버지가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수진은 민수를 가렸습니다. 아버지는 수진을 보았습니다. 눈이 풀려 있었고 입가에 침이 말라 있었지요. 손을 뻗었습니다. 수진은 뒤로 물러섰습니다.
아빠, 정신 차려요.
아버지는 고개를 가웃거렸습니다.
정화야, 왜 날 떠났어? 내가 뭘 잘못했어?
저 수진이에요. 수진.
아버지의 손이 수진의 어깨에 닿았습니다. 수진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 순간 밖에서 고함이 들렸습니다.
한길수, 지금 뭐 하는 거야?
김씨 아저씨였습니다. 담을 넘어온 것이지요. 아버지는 손을 걷었습니다. 김씨 아저씨가 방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쓰러진 장롱과 떨고 있는 아이들을 보았습니다.
애들 괜찮아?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씨 아저씨는 아버지를 마당으로 끌어냈습니다. 아버지는 순순히 따라갔습니다. 김씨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한길수, 이러면 안 돼.
애들이 있잖아. 아버지는 마당에 주저앉았습니다.
내 머릿속에 목소리가 들려요. 죽이라고 해요.
김씨 아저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병원 가야 해. 내일 내가 데려갈게.
하지만 다음 날 아버지는 집에 없었습니다. 광산에도 가지 않았지요. 저녁이 되어서야 돌아왔습니다. 비틀거리며 대문을 열었습니다. 김씨 아저씨가 찾아왔지만 아버지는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필요 없어요. 내일이에요.
김씨 아저씨는 더 이상 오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지요. 우물가에서 아낙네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저 집 귀신 들렸다더라. 가까이 가지 마.
우리까지 탈난다. 수진은 그 말을 들었습니다. 물동이를 들고 서 있었지요. 아낙네들은 수진을 보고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섰습니다. 수진은 혼자가 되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피했습니다.
저 애 아빠 미쳤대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에는 교실 구석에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겨울방학이 왔습니다. 수진은 집에만 있었습니다. 민수와 함께 방에 숨어 지냈지요. 아버지는 밤마다 술을 마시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웃집에서는 불이 꺼졌고 아무도 담을 넘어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수진은 부엌에서 쥐약을 발견했습니다. 어머니가 숨겨둔 것이었습니다. 흰 가루가 들어있었지요. 수진은 그것을 집어들었습니다. 커피가루 옆에 놓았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셨습니다. 뜨거운 물에 커피 가루를 타서 마셨지요. 수진은 손을 뻗었습니다. 쥐약 봉지를 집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때 민수가 부엌으로 들어왔습니다.
누나, 배고파 가.
수진은 재빨리 쥐약을 치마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민수에게 식은 밥을 주었습니다. 민수는 물었습니다.
누나, 우리 언제까지 여기 있어?
수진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민수의 얼굴은 여위어 있었고 눈은 맑았습니다. 어머니를 닮았지요. 그날 밤 수진은 쥐약 봉지를 들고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뒷밭에 흙더미가 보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곳은 더 컸게 느껴졌습니다. 수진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저 어떻게 해야 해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잡초가 흔들렸습니다. 수진은 쥐약 봉지를 땅에 묻었습니다. 깊이 묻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수진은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를 죽이는 것은 답이 아니라는 것을. 그것은 어머니가 원하는 일이 아니었지요. 어머니는 수진에게 살라고 했습니다. 향수병을 남긴 것도 그 때문이었습니다. 수진은 새로운 결심을 했습니다. 진실을 말하기로 했습니다. 어머니가 어디 있는지, 아버지가 무엇을 했는지 누군가에게 말해야 했습니다. 그것만이 수진과 민수가 사는 길이었습니다. 봄이 오고 있었습니다. 눈이 녹기 시작했고 뒷밭의 흙더미 위로 작은 새싹이 돋아났습니다.